중고차 사고 팔 때 먼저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만큼 정성 들여서 관리를 한다는 거거든요.
I know that you thinking about me,
자, 오늘은 중고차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spinning like a planet around me, 'cause I'm a FLAME. I know that
전체적으로 굴삭기는 눈에 보이는 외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디 뭐 긁혔는지 찌그러졌는지 파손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이 중고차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you think that we are same, but make the same mistake. Don't waste my time, better get lost. You don't wanna stick with the bus. Oh, baby, you have a pretty.
외관이 뭔 중요하냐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거 아니거든요. 중고차는 외관이 상당히 많이 차지한다. 그리고 봄때 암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사람으로 말하면 팔, 어깨, 손까지가 크랙이 났는지 안 났는지 그걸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이제 외관을 뭐 올도색을 했다. 그럼 일단 의심부터 수출도 안 나가요. 안 가져가려고 그래요.
When you come around, and you come around, it looks
운전석에 보면은 이 차가 얼마나 가동했는지 시간이 있어요. 시간. 아우메타라 그러죠. 그거를 보면은 많이 탔구나 적게 탔구나 알 수가 있어요. 똑같은 연식이 돼도 막 몇천 시간 차이 나는 경우도 있고, 가동 시간이 많다고 해서 일을 많이 했다라고 100%는 아니지만 시동이 걸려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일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우메타만 보더라도 이 차가 일을 많이 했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Oh, baby, you have a pretty face, a pretty face. Oh, don't cock your nose.
그 다음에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누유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상부차 밑에서 보면은 카바 쪽에 기름이 묻어 있어요. 막 그렇게 해서 아, 이게 누유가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육안으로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누유가 엔진에서 새는지 펌프에서 새는지 컨트롤에서 새는지는 펌프 쪽에 카바 열면은 확인할 수가 있고, 호스에서 새는지 아니면 펌프 내부에서 새는지는 이 육안으로 보면 확인할 수가 있어요. 쉽게. 펌프는 모든 굴삭기가 다 사이드 쪽에 있어요. 그 다음에 정중앙 후단에 엔진, 정중앙에 컨트롤 밸브, 스윙 모터, 그 다음에 이제 오일 쿨러 라디에이터는 펌프 반대쪽에 대부분 그렇게 자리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컨트롤 밸브하고 스윙 모터 쪽에도 육안으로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상부 선회체에서 엔진 펌프와 같이 중요한 부분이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육안상으로 볼 수 있는 누유밖에는 확인이 안 되니까 그 부분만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은 사람으로 하는 심장이잖아요. 중요하죠. 엔진이 멈춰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엔진 오일이 적정량이 들어가 있는지 얼마나 오염됐는지 이렇게 찍어보면 색깔이 아주 새까맣게 되면 교환을 할 시기가 지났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말하면 피거든요. 피가 혼탁해지면 질병이 생길 수 있듯이 똑같아요, 엔진도. 그래서 엔진 오일은 정기적으로 교환해 주는 게 좋아요.
I know that you dreaming
여기가 운전석인데 어떤 분들은 신발 다 벗고 들어가요. 그만큼 자기 차에 대해서 이제 정성 들여서 관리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중요한 단서가 돼요. 중고차 사고 팔 때 운전석 먼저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운전석이 청결하면 나머지도 관리를 잘했다 믿고 싶은 거죠. 또 그런 확률이 많고. 시동을 걸어서 작동을 해보면 엔진이 수리를 해야 될 정도라고 하면 일단 소리가 크고 매연이 많아요. 아, 이게 엔진 보링할 때가 됐구나, 아니면 더 써도 되겠구나. 요거는 시운전 해보면 확인할 수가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유압 부하가 있고 엔진 부하가 있어요. 엔진 부하는 RPM 올리면 매연이 나요, 일단. 그게 이제 엔진 부하고, 유압 부하는 RPM 올리면 동작을 해보면은 매연은 안 나는데 무리하다 느끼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테스트를 하냐. 붐대, 암대, 버켓을 풀로 당겨보면 정상적인 유압 시스템 같으면 부드러운데 많이 그냥 힘들어하는, 말하자면 사람 체급이 뭐 60kg 밖에 안 되는데 100kg를 짊어지라 하면 힘들듯이 똑같아요. 그럴 때는 유압 부하라고 쉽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굴착기가 일을 하다 보면 먼지하고 이물질들이 막 날라와서 라디에이터 코어를 막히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라디에이터가 막혔거나 에어클리너가 막혔다 하면 엔진에 무리가 와서 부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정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되고 정기적으로 교환도 해줘야 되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붐대, 암대, 버켓이 속도가 느리다 안 느리다, 유격이 있다 없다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죠. 핀이 마모가 됐던지 부싱이 닳았던지 작동해보면 소리가 요란스러워요. 이제 그렇게 해서 마모, 유격 정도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시운전 해보면. 그리고 이제 시동을 걸어서 높이 들어놓아 보면 그냥 뚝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실린더가 다 돼서 내부에 실이 이제 마모돼서 그럴 수도 있고, 컨트롤 밸브의 내부 누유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그거는 금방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중고차에서 또 빼놓지 못할 중요한 포인트가 이 하부가 어느 정도 마모가 됐는지에 따라서 중고 감정가가 달라져요. 팍팍 달라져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 톱니바퀴처럼 같이 굴러가기 때문에 하나가 손상이 심하거나 어느 한 부분이 결함이 생겨버리면 주행이 안 돼요. 시운전해 동작해보면 덜덜덜 소리가 나죠. 마모가 됐으면.
우선 슈, 이 슈판이 얼마나 마모됐느냐, 얼마나 더 써도 되느냐, 그걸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이제 이게 마모가 되면 미끄러져요. 만약 경사지 같은 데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슈판이 닳았다 그러면 새 걸로 교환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트랙 링크가 마모가 되면 몇 프로 정도 소모가 됐다 라는 거를 감정을 잘 해야 돼요. 부싱이 먼저 마모되면 그 안에 핀이 깨져버려요. 압력 때문에, 하중 때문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sprocket이며 주행 모타까지도 영향이 올 수가 있어요. 부싱이 얼마나 마모됐는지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금방 느낄 수 있어요. 이 부싱 자체가 완전히 원형인데 닳게 되면 완전 초보자 아니고서는 하부가 마모가 됐다 안 됐다 금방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Steal my drive, you never copy me. I only copy RRGHD.
뭐 링크나 sprocket이나 idler나 주행 모타까지 이런 거는 항상 공존하듯이 같이 가야 돼요.
At night, I don't need no mic, I don't need no guitars, but I rock 'cause I'm alive and still young. You think that we are same, but make the same mistake. Don't waste my time making a loss. You don't wanna sing for the bus. Oh, baby, you have a pretty face, a pretty face. Oh, don't.